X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구하시오. 단 마이너스 3파이와 3파이 사이 내 x는, 자, 이 문제는 결국 y는 sin x와 y는 3파이분의 1 x의 그래프의 교점의 개수를 구하라는 거랑 똑같은 거고요. 이 문제의 포인트다 라고 하면 sin x 앞에 개수가 1이기 때문에 y 치역의 범위는 마이너스 1과 1 사이잖아. 그치? 자, 그러면 여기서는 y 값이 1이 되는 혹은 y 값이 마이너스 1이 되는 형태들을 생각하는 게 첫 번째 포인트고요. 두 번째 포인트는 sin x하고 3파이분의 1x 원점 지나는 직선이다 보니까 둘 다 이렇게 되는 무슨 함수다? 기함수, 원점 대칭이다 라는 거예요. 자, 지금처럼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자, 이렇게 갖다 놨을 때 파이, 2파이, 3파이, 파이, 2파이, 여기가 파이가 아닌데? 마이너스 파이, 마이너스 2파이, 마이너스 3파이까지. 자, 사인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2분의 파이를 기준으로 자, 3파이 안 들어갈 거고, 자, 이쪽도 자, 안 들어가겠지. 자, 이렇게 된 함수하고 3, 3파이, 1과 3파이, 마이너스 1을 지나면서 원점을 지나는 직선을 선생님이 이런 식으로 그려보면 좀 직선이 좀 그러네. 이게 사인 함수가 완벽하지 않다 보니까 그러네. 지금처럼 이런 직선이 되겠지. 그러다 보니까 원점에서 한 점에서 만나고 하나, 둘, 세 개. 하나, 둘, 세 개. 그래서 이러한 둘 다 기함수다 보니까 지금 개수를 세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 개가 되는데 원점에서는 반드시 한 점에서 만나고 오른쪽에서 몇 개의 점에서 만나는지 세 개에서 만나기 때문에 왼쪽에서도 3개. 그래서 총 7개의 점에서 만난다 라고 해서 문제 푼다라는 거야. 이게 범위가 좀 더 많아지더라도 만약에 얘도 기함수고 얘도 기함수면 원점에서 하나고 원점을 제외한 몇 개의 점이 오른쪽에서 만나는지만 파악해 본다면 왼쪽에서도 어디에서 몇 개에서 만나는지 파악할 수 있겠지. 이해갑니까?